필리핀 여행 바기오시티 필리핀 교육의 도시를 가다. 필리핀 루손섬 북부 바기오시티는 고산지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이곳이 바기오시티의 중심부 번햄파크 주변입니다. 바기오에는 의외로 한인식당이 많지 않습니다. 관광객보다는 현지 교민 및 유학생들이 주로 찾는 삼겹살 식당. 번햄파크의 유명한 야시장에서 발롯 도전. 간단한 먹거리와 볼거리가 많은 야시장입니다. 바기오의 대표 관광지인 마인즈 뷰를 가다 보면 새로이 문을 연 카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곳의 view가 더 좋습니다. 미라도르 헤리티지 에코공원. 미라도르에서 보이는 오색 화려한 동네의 모습. 미라도르 포토스팟입니다.
미라도르는 수도사들의 역사와 발자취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기도를 올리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작은 성당도 있습니다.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미라도르 계단. 바기오는 필리핀의 다른 도시와 달리 지프니가 정말 많습니다. SM몰 비읍기호의 야경. 번햄파크 호수에 비친 SM몰입니다. 형형색색 다양한 지프니들이 보입니다. 개성 강한 지프니도 있고요. 필리핀에서만 먹을 수 있는 코카콜라 바닐라, 그리고 스프라이트 레몬. 클락에서 바기오를 다녀오기엔 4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버스 타고 여행하기에 필리핀은 좋은 나라입니다. 필리핀 더 깊은 곳을 여행하는 인생 여행자 -AMA-.